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이레야, 내가 태어나며 꼭 하고 싶은 것이 있었어. 바로 캥거루 케어라고 하는 거야. 엄마 혹은 아빠가 아기의 피부가 직접 닿도록 배꼽에서 가슴까지 완전히 밀착시켜 두어 시간 안고 있는 거래. 그러면 아기가 안정감을 얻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다고 해. 그런데 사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그렇게 돌봐주신단다. 오늘은 폭풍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어볼래? 우르르 쾅쾅 파도가 점점 거세지고 있어. 이러다가 배가 뒤집힐 것 같아. 으악! 왜 그래? 저기 물 위에 사람이 있어. 으악! 가까이 오지 마. 제자들은 캄캄한 밤 폭풍 가운데 물 위를 걸어오는 사람을 보고 두려움에 벌벌 떨었어. 안심하거라. 바로 나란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렴. 바로 예수님이셨어. 베드로는 예수님께 말했어. 정말 예수님이라면 저도 물 위를 걷게 해주세요. 그래, 오너라. 베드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물 위를 사뿐사뿐 걸어가기 시작했어. 휘잉, 휘잉. 그런데 불어오는 바람 소리에 베드로는 겁이 덜컥 났어. 으악! 베드로가 물속으로 풍덩. 베드로야, 네 믿음이 아직 적구나. 왜 의심을 하였느냐? 예수님은 베드로를 이끌고 배에 올라타셨어. 그러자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 그렇게 무섭게 일던 풍랑과 파도가 잠잠해졌단다. 사랑하는 이레야, 예수님의 제자들은 한밤중에 풍랑을 만나 배 안에서 벌벌 떨었어. 그러나 예수님만 바라보면 베드로처럼 물 위를 걸을 수 있단다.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늘 주님을 향해 나아가야 해. 엄마 아빠는 우리 이레가 힘든 상황일수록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이 더욱 굳세지기를 축복해. 폭풍도 잠잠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여러 두려운 생각에 사로잡힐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예수님을 바라봄으로써 믿음이 더해지는 그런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이레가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있든지 굳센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